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범석입니다. 오늘 이렇게 신규 벚꽃맛 쿠키가 새롭게 추가되었기 때문에 과연 쿠키런 오븐 브레이크에서 넘어오면서 이 벚꽃맛 쿠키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함께 알아보고 랜드 세븐에서 어느 정도 점수가 나오는지도 같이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 우선 조합 보너스가 벚꽃잎 젤리 이천 점 추가, 점수 내기 상당히 좋은 조합 보너스인 것 같고요. 우선 벚꽃맛 쿠키 능력부터 보면은 일정 시간마다 날아간 벚꽃잎 젤리 생성한다. 레벨 할수록 더 자주 날아가며 벚꽃잎 젤리 점수가 높아진다. 이거는 카카오톡에 있는 쿠키런하고 똑같은 것 같고요. 자, 이제 마법사탕을 보면은 벚꽃놀이 오 단, 평상시에 벚꽃잎이 떨어진다. 마법의 힘이 강해질수록 진한 벚꽃잎 젤리 점수가 증가한다. 이 마법사탕 강화하면 요렇게 진한 벚꽃잎 젤리 생성하는 것 같죠? 그리고 이제 펫 능력을 보면은 일정 시간마다 벚꽃 생명 물약을 생성한다. 레벨 할수록 더 자주 생성한다. 저번에 제가 말했듯이 알파벳 젤리와 관련된 거 좀 애매하긴 했었거든요. 그거를 삭제해버린 것 같아요. 삭제. 알파벳 젤리는 안 나오는 것 같고. 자, 그럼 랜드 세븐에서 어느 정도 점수가 나오는지 같이 보도록 하시죠. 뿅! 같이 놀자. 내가 피크닉 가기 좋은 곳을 알아! 저 지금 처음 쓰는 거거든요. 와우. 오, 와우. 벚꽃, 벚꽃 흩날리네. 벚꽃. 이게 제 벚꽃맛 쿠키가 완전 봄 쿠키죠? 뭐야, 와. 와, 이거 마법사탕 강화 대박인데? 이 벚꽃이 뭐 계속 날려요, 이게. 어, 이거 무슨, 이거 뭐 추가 젤리 생성 끝판왕인데요, 이거? 자, 와, 펫까지. 이거 추가 젤리 생성 끝판왕입니다, 진짜. 와, 이거 계속 생성하는데, 이거? <laughs> 이거 벚꽃이 계속 떨어져, 이거. 이거 마치 진짜 봄 돼가지고 막 나무에서 벚꽃 계속 떨어지는 것처럼 벚꽃 계속 떨어지는데, 이거? 뭐지 이게? 오, 이렇게나 추가 젤리 생성한단 말인가? 이거는 진짜 이 벚꽃맛 쿠키 제대로 쓰려면은 이거 마법사탕 풀강 꼭 해야겠네요. 예. 아, 뭐야 이거? 이 젤리를 계속 생성해. 그렇지. 아니 어떻게, 오, 이렇게 바뀌었네요. 자, 보너스 타임. 와, 질주 속도 봐. 자, 보너스 타임에서는 과연 이 페, 벚꽃잎을 생성할 것인가? 아까 능력치 읽어봤는데 안 써있더라고요. 역시 좀 그러면 좀 완전 사기겠죠? 다른 쿠키들에 비해서. 그러니까 지금 자체도 사기인데 만약에 보너스 타임에서 그 벚꽃잎 젤리를 또 추가로 생성하면은 이거는 완전 그냥 밸런스 붕괴급 사기가 되기 때문에 그거는 좀 삭제를 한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이거 자체도 지금 사기거든요. 지금 이 벚꽃 흩날리는 거. 아니 어떻게 이 그 추가 젤리 거의 뭐 끊임없이 생성하는 것 같고요. 아무래도 이제 얘 같은 경우는 조합 보너스가 생명력과 관련된 거를 안 넣어줬, 어, 안 넣어줘서 그런지 추가 젤리 쪽으로 좀 더 중점을 둬가지고 만든 것 같고요.
진짜 이거 그 벚꽃 엔딩 막 그런 노래 떠오르고 그러네요 진짜. 그 시기에 맞춰서 쿠키를 잘 낸 것 같고요. 좋아. 자, 과연 몇 점 정도 나올지 같이 보도록 하시죠. 다 피해주시고, 그렇지. 다 피해, 다 피해, 다 피해. 좋아. 아, 물약. 그래도 뭐 이 펫이 물약을 계속 생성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달릴 것 같긴 하는데 어디까지 달릴까요 과연 얘는? 좋아, 다 피해. 과연 지옥까지 갈 수 있을까? 얘? 다 피해주시고. 아니 벚꽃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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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너무 사기 아니야? 이거 벚꽃은 너무 너무 이거는 사기인데 이거? 좋아. 이게 이 벚꽃잎 계속 날리는 것 때문에 이거 떼탈출에서는 일단 무조건입니다 진짜로. 어, 이거 무조건이야. 이거 아마 그 떼탈출 아마 맨 처음 맨 첫 번째 달리는 쿠키로 쓰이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봅니다. 어, 그 거기다가 막 그 미니 자력 로봇 각인된 거 끼고 달릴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나거든요. 자, 칼날방 진입. 과연 지옥까지 갈 수 있을 것인가? 자, 피해주시고. 좋아. 피해주시고. 그렇지, 물약. 부딪히면 안 된다. 부딪히면 안 돼. 다 피해주시고. 거대화. 또 맛이 아니겠습니까? 그렇지. 여기까지 무박으로 왔는데 부딪히면 안 되지. 자, 고인학사 한번 해주시고. 근데 살짝 <clears throat> 살짝 아쉬운 게, 어, 살짝 아쉬운 게 그 펫이 펫 그 능력이 장애물 파괴까지 했으면 좀 더 좋았을 텐데 그게 살짝 아쉽네요. 와, 지옥까지 왔는데 그래도? 어, 지옥까지 왔네. 역시 이게 펫이 생명물약, 생명물약을 생성하기 때문에 체력과 관련된 조합 보너스가 없어도 지옥까지 오네요. 게다가 깔끔하게 왕보탐까지. 왕보탐으로 와버리네요. 그냥 보탐보다 점수가 더 높다는 왕보탐. 다 먹어주시고. 그렇지. 와, 점수 봐! 아니, 점수 봐 이거.
이거 아보카도 맛 쿠키, 아니 그건 아니지만 아보카도 맛 쿠키보다 못하지만 일단 높은 점수라는 거.
어? 와우. 와우. 아보카도 맛 쿠키보다 못한 게 아니라 거의 뭐 삐까삐까하죠? 초반에 그냥 대충 달렸을 때. 맞나? 어, 이것도 한번 팩트체크 들어가야겠는데? 자, 과연 단팥맛 쿠키까지 달리면 깔끔하게 몇 점 정도가 나오는지 같이 보도록 하시죠. 음, 이게 또 이제 조합 보너스가 어디까지 적용이 되는지를 봐야 되기 때문에. 좋아. 그렇지. 와, 다 부셔버려! Oh my god, oh my god. 그렇지. 거대화. 이게 이제 이 단팥맛 쿠키 좀 더 달리겠죠? 아무래도 이 벚꽃 찻잔이 생성하는 생명 물약 때문에 더 멀리 달릴 텐데. 고인학 삼 번. 붕어빵 먹자. 그렇지. 그렇지. 고마, 좋아. 그래. 그렇지, 좋아. 거대화. 마지막 끝변까지 깔끔하게 성공합니다. 그래, 좋았어.
음. 아무래도 이제 어, 점수는 요 정도 나오는 것 같네요. 어.
아보카도맛 쿠키보다는 살짝 못한 느낌? 왜냐면 아보카도맛 쿠키는 조합 보너스 때문에 더 멀리 갈 수 있는데 얘는 약간 좀 장거리 런에선 약하지만 추가 젤리 생성으로 인한 점수가 어마어마합니다. 자, 그럼 요약을 해보면 벚꽃맛 쿠키는 단거리로 고득점을 내기 때문에 떼탈출에서는 무조건 쓰이고 아무래도 아보카도맛 쿠키만큼 멀리 달리지는 못하기 때문에 현재 장거리 조합이 유리한 랜드 세븐에서 고득점용으로 많이 사용되지는 않을 것 같고요. 탈출 레벨이 오십 이하인 분들이 벚꽃맛 쿠키 만렙 찍고 단거리 조합으로 편하게 고득점 내기에는 참 좋을 것 같네요.